자, 우리 리플 홀더 여러분들 미리 좀 축하를 좀 드릴게요. 자, 이 기사 보세요, 여러분들. 리플이 천 달러를 간대요. 천 달러면 원화 기준으로 얼마예요, 여러분들? 백삼십팔만 원? 뭐 백사십만 원 정도 되겠죠? 혹시 이거 보고 아, 이제 이런 거 지겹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뭐 이런 생각으로 넘기실 분들 분명히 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저는 진짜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가 이 시작에 대한 신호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이 기사가 왜 나왔는지 또 어떤 근거로 나왔는지, 자, 리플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리플의 가격 보면요, 사천사백 원, 사천오백 원, 자, 이 부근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앞서 기사 봤던 대로 이 블랙스완 캐피털리스트의 창립자 중에 한 명인 베르산 알자라라는 인물이, 자, 리플이 글로벌 금융, 자, 그 인프라의 가교가 되면 이 천 달러라고 하는 가격이 상한선이 아니라 하한선이 된대요. 그러니까 최소 백사십만 원이라는 금액까지는 리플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파격적인 예측을 했는데, 그 근거로는 보세요. 지금 현재 리플의 총 공급량이 얼마죠, 여러분들? 천억 개예요, 천억 개. 뭐 처음 드신 분들은 뭐 이렇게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겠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시장의 크기예요, 크기. 자, 지금 전 세계 시장 규모, 특히 결제, 송금, 이체 분야를 총 합치면 그 금액이 수천 조예요, 수천 조. 여러분들 조 단위가 얼마나 큰지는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죠. 그게 수천 조라고요. 여기를 이제 리플이 그냥 단 일 퍼센트, 뭐 아니 영 점 일 퍼센트만 점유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리플 하나당 가격이 지금보다 몇십 배, 그러니까 몇 백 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산이 쉽게 나온단 말이에요. 결국에 지금 리플의 가격, 이 천 달러라고 하는 전망은 그냥 허황된 숫자가 아니라 리플이 앞으로 국제금융의 인프라를 일부 자리 잡았을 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블랙스완 캐피털이라고 하는 데가 얼마나 큰지는 몰라도 여러분들 돈 굴리는 회사잖아요. 그 회사의 창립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어디 그냥 뭐 유명 인플루언서, 뭐 연예인 이런 사람이 한 말이 아니라 자산운용을 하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난 부분도 엄청나게 작용을 했어요. 일단은 블랙스완 캐피털리스트도 기관이란 말이에요. 이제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이 끝났기 때문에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리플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기관이 투자할 대상의 가격을 예측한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그 내용의 신빙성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리플의 기관 매수세도 엄청나게 늘어나 버린 상황이고, 앞으로 리플이 국제송금이라고 하는 그 시장을 점유하기 시작하게 된다면 리플의 수요, 가격, 가치 이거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특히나 지금 기사에서 나오고 있는 것처럼 이 기관의 매수세를 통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 리플의 거래량 기준으로 한번 보세요. 규모가 너무나도 분명하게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이 차이가 나요, 거래량이. 결국에 거래량이 늘어나면 뭘 뜻한다? 시장에서 리플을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보세요, 여러분들. 이미 리플이 동남아의 결제왕이래요. 맥도날드, 스타벅스와 같은 보편적인 소비처에서 리플을 사용할 수 있게끔 됐다? 이거는 이미 리플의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됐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리플의 가격이 정말로 천 달러, 그러니까 백사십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까지 가는 게 허황된 소리만은 아니구나 생각이 드실 겁니다. 결국에 여러 가지 이런 신호들, 이런 내용들이 하나씩 하나씩 겹치게 되면 우리가 그동안 항상 말씀드렸던 뭐 사만 원, 사십만 원 그 정도의 수치가 아니라 백사십만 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가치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리플의 가격이 아직 그 백사십만 원의 반의 반도 못 미치는 시점이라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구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 기간이 여러분들의 앞으로 남은 여생을 결정짓는 시기가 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리플 사기만 하고 버틴다고요? 과연 리플이 백사십만 원이라는 가격까지 올라가게 됐을 때 순탄하게만 올라갈까요? 여러분들을 끝까지 괴롭히고 지치게 할 거란 말이죠. 자, 결국에 여러분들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보여도 준비가 없이 그냥 지나가면 남 얘기로 끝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리플을 투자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세 가지만 딱 정리해 줄게요. 자, 첫 번째는 시장을 계속 알아보고 공부해야 됩니다. 뭐 코인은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뉴스 하나의 방향이 바뀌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최신 정보와 흐름을 파악하는 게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전략을 잘 세워야 돼요. 뭐 떨어지면 사야지 이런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어떤 가격대에서 들어가고 어떤 구간에서 부분 익절을 할 건지 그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절대로 혼자서 하지 마라. 경험 있는 사람들과 같이 보고 분석을 하면 그 실수할 확률이 현저하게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왔을 때도 버틸 수 있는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곳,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공부방에서 매일 시장 분석, 가격 흐름 체크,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함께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혼자서 불안하게 하는 것보다 같이 준비하면 훨씬 안정적이고 자신감이 붙습니다. 리플의 가격이 백사십만 원이라는 곳까지 올라갈 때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 리플로 십억, 백억이라는 돈으로 가득 찰 때까지 여러분들은 이 공부방을 같이 참여하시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붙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 공부방 참여하시는 방법 제가 짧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로 내려보시면요, 아래쪽 설명란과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바로 이 링크를 누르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뜰 거예요. 자, 여기다가 숫자 일 이렇게 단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당연히 금전 요구나 멤버십 이런 거 일체 없는 말 그대로 무료 공부방이에요. 제가 전달해 드리는 정보, 인사이트 무조건 받아가시는 거고요. 제가 이런 정보를 무료로 나누는 이유는 이 공부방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시장을 제대로 읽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되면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그 인연이 오래 갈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냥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인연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아낌없이 나누고 있는 중인 거죠. 지금 바로 참여하셔야겠죠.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리플이 백사십만 원까지 갈 수 있냐에 대한 그 증거와 시장에서 확인되는 신호들을 살펴봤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기회는요 불가능할 때 찾아옵니다. 리플은 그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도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린 공부방에서 꾸준히 함께 부자의 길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